얘들아 안녕. 알려주는 오빠 대충 하는 리뷰 용팔 오빠야. 오늘은 블로그 헌팅 없이 크리스마스 이브라서 어, 그냥 어, 점심을 평범하게 먹고 싶진 않아서 브런치를 검색을 하다가 제주 위더스 트래블이라는 것을 알게 돼서 이렇게 오게 됐지. 이 내부에는 이 유명 연예인들도 어, 왔다 간 사인들도 있고, 여기 주인장이 이렇게 어, 실버 버튼을 받을 정도의 어, 유튜버로 좀 유명하고 이런 지역신문에도 실린 그런 유명한 맛집이었더라고. 알지도 못하고 갔었는데 어, 상당히 기대가 됐고, 인테리어도 아기자기하고 일 층에서 주문을 하고 이 이 층으로 가서 어, 식사를 하는 방식이고, 어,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이 관광객들뿐만이 아니고 여기 현지인들도 아주 좋아할 만한 그런 인테리어, 그런 카페로 예쁘게 아주 꾸며놨더라고. 여기는 이 호점 칠성로에 있는 이 호점이고 본점이 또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 본점은 남자분, 남편분이 운영하시고 이 칠성로 이 호점은 그 여자 사모님이 운영하신다고 나중에 먹고 가서 이제 정보를 검색하니까 에스엔에스에 그런 정보들이 있더라고. 인테리어는 깔끔하고 내부는 상당히 넓어서 마음에도 들었고, 이렇게 에그 베네딕트하고 샥슈카라는 메뉴를 이렇게 두 개를 시켰지. 어, 브런치가 어, breakfast하고 런치의 합성어로 알고 있는데 말 그대로 한국말로 따지면 이제 아점 같은, 그러면서 어떤 이제 뭐 이야기를 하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어, 단어로 이렇게 돼 있는데, 아무래도 크리스마스 이브다 보니까 그냥 일반 어, 식사는 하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왔는데 분위기도 나쁘지 않고, 어, 일단은 이 에그 베네딕트라는 이 음식 자체가 정말 정성이 많이 들어가 있고, 이게 수란으로 만든 어, 바게트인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이 미국에서 이 베네딕트가 딱 느낌이 딱 그 왠지 사람 이름 같잖아. 어, 어떤 사람이 술을 너무 많이 먹었는데 이 호텔에 있는 주방장한테 좀 이 숙취 해소를 좀 만들어 달라, 숙취 해소 음식을 만들어 달라 해서 나온 게 천팔백 년대에 나온 게 이 에그 베네딕트에 대한 어, 유래가 좀 있지. 어, 근데 어, 해장으로 먹기에는 한국 사람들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아무튼 아침에 먹기에 아주 정성스럽고 속이 편안하고 아주 이 깔끔한 재료, 이 신선한 재료를 만들어서 그런지 어, 나쁘지 않았어. 일단 정성도 많이 들어가 있고, 어, 그리고 한 접시에 만 원 정도밖에 안, 안 되는 어, 가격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나 음식이나 어, 접근성이나 이런 걸 모두 감안했을 때 어, 나쁘지 않은 어, 아주 괜찮은 음식이었다고 생각하고, 이, 이, 캬, 이 어려운, <laughs> 발음 어려운 이, 이 샥슈카, 샥슈카는 보통 아랍 쪽에서 먹는 음식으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 처음 먹어봤는데 그냥 토마토 스튜에 어, 달걀이 좀 들어간 어떤 그런 느낌? 어, 그래서 그런지 이 둘 다, 어, 이 외국에서는 해장으로 먹는 <laughs> 그런 음식의 종류인지 모르겠지만 전날 술을 좀 먹긴 먹었는데 아주 해장으로 어, 나쁘지 않았던 그런 음식이었던 것 같아. 아, 이거 먹자마자 이게 다 흘려버려갖고 또 씨, 이런 또 해프닝도 있었고, 아무튼 이 에그 베네딕트하고 이 샥슈카 정말 막 엄청 맛있거나 또 생각나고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정말 브런치로 어, 주변에 어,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어, 가기에는 나쁘지 않은 어, 가볍게 갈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냥 사실 브런치 많이 먹으러 다니지도 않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은 블로그 헌팅 없이 갔다 온 곳을 어, 추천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지. 아무튼 이거 샥슈카 이거 있잖아. 해장으로도 나쁘지 않으니까 술 먹고 다음날 가서 후루룩 원샷 하면 어, 해장까지 된다는 거 어, <laughs> 참고하면 될 것 같고, 아무튼 내 점수는 한 십 점 만점에 한 칠 점 주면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너희들의 즐거운 여행을 지지한다. 구독, 좋아요는 필요 없다. 안녕.